살아계신 하나님, 함께 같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저희들이 기도했습니다. 매주마다 돌아오는 주일 예배를 저희들이 온전히 사모하고 간절히 바라는 귀한 시간들 되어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배하는 자리에 성령께서 임재해 주시옵소서. 깨닫게 하시고 또 느끼게 하시고 하나님에 대한 아는 만큼 삶 속에 살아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특별히 우리 어린 자녀들의 예배를 기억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때에 하나님을 만나지 아니하면, 이때에 단단히 하나님의 인격적으로 만나지 아니하면 아버지, 이들이 이성이 자라고 자기의 삶으로 스스로 개척해 나갈 그때에 하나님을 떠날 때가 너무나도 쉽습니다. 오늘날에도 수많은 믿음의 가정 안에 자녀들의 믿음 때문에 가슴을 치고 눈물 흘리어지는 가정들이 많습니다. 하나님, 이때를 놓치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잘 믿음을 양육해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성령께서 아이들 한 명 한 명 찾아가 주시고 꼭 만나 주셔서 나이와 상관이 없이 세월과 상관이 없이 우리 하나님 붙잡고 인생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도 말씀 붙잡고 하루를 살아가고자 원하는 하나님의 권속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저희들의 입술을 열어 기도하는 기도 제목들 하나하나마다 하나님 간섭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마가복음 10장입니다. 오늘 마가복음 10장 13절에서 22절, 마가복음 10장 13절에서 22절. 매일 성경의 제목으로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자격이 되어 있습니다. 두 가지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어요. 어린아이처럼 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자격이 없다. 그리고 부자 청년을 통해서 재물보다 하나님 나라다, 이걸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13절부터 22절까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고 그 어린아이들을 안고 그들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느니라. 예수께서 길에 나가실새 한 사람이 달려와서 꿇어앉아 묻자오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네가 계명을 아나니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속여 빼앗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그가 어찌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나이다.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사람은 재물이 많은 고로 이 말씀으로 인하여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여 가니라. 아멘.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자격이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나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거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에게는 반드시 두 가지의 자격이 있어야 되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대학을 들어가려면 대학에서 요청하는 그 어떠한 자격이 주어져야 들어가듯이 하나님 나라도 이제 성경에서 기록되어지는 그 자격이 있네요. 두 가지를 얘기를 하고 있는데 한번 살펴봅니다. 내 안에 이런 자격이 현재 갖추어져 있는가 하는 거죠. 어린아이와 같은 이제 이야기인데 중요한 부분들이 15절에 나와 있어요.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이 조건이 어린아이와 같다, 어린아이처럼 되라, 이 얘기가 아닌 것 같아요. 요즘엔 어린아이들이 되게 무서워요. 하나님 나라의 자격을 따진다면 내가 생각하기에는 어린아이들 못 갈 것 같아. <laughs> 요즘에 어른들이 더 순수하고 더 착한 사람 많거든요. 왜? 죄가 뭔지 아니까. <laughs> 근데 얘네들은 죄가 뭔지 몰라서 지멋대로거든요. 그래서 이 말씀을 묵상하면 어린아이가 되라 이 얘기가 아닌 것 같고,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받들어야 되는 얘기거든요. 이게 이 당시에 어린아이는 거의 뭐 사람 취급받지 않았던 거예요. 그러니까는 사람을 셀 때에도 성인 남자만 세지 어린아이나 여성들은 숫자에 들어가지 않잖아요. 보잘것도 그 당시에 아주 약한 사람들, 보잘것없는 사람들.
항상 소외되어진 사람들, 누군가가 이렇게 관심 가져주시면은 관심 가져주지 아니하면 있는지 없는지 모르는 사람들, 거의 그런 이제 존재가 어린 아이들이잖아요. 근데 이런 아이들을 뭐 하는 거예요? 받드는 자, 이거예요, 이거. 어린아이 같아라 이 얘기가 아니라 정말 내가 살아가는 가정 가운데 내 주변에 소외되고 약하고 힘없고 눈 한 번 주기도 싫은 그 사람들을 향해서 내가 과연 그들을 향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그런 자를 받들 수 있는 자, 받들 수 있는 자. 우리 이 말씀을 참 오해를 해요. 아, 순수해야지, 어린아이처럼 밝고 깨끗하고 그렇게 살아야지, 이 얘기가 아니고 정말 내가 살아가는 삶의 그 자리에 나보다 연약한 사람들, 그러면 우리 시선은 어디로 가야 되냐 그러면 자꾸 밑으로 가야 돼요. 약한 자로 가야 돼요. 근데 세상에 살아갈 때 우리들의 시선은 밑이보다는 자꾸 위로 올라가죠. 나도 저만큼 올라가야 되는데, 나도 저만큼 가야 되는데, 이만큼 가져야 되는데, 자꾸 우리는 시선은 자꾸 위로 올라가다 보니 우리 주변에 밑에서 살아가는 어린아이 같은 사람을 보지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자격을 얘기를 한다 그러면 과연 주님의 시선을 가지고 있는가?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있는가? 이게 자격의 조건 중에 하나가 돼요. 너는 이 마음을 품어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니. 여러분, 우리가 정말 예배를 열심히 드리고 기도 많이 하고 성경을 묵상하고, 지금도 성경 통독 중에 있는데 그 성경 통독을 한 번 하고 두 번 하고 많이 하는 게 목표가 아니라 정말 중요한 거는 그렇게 성경을 읽어 내려가면서 또 기도를 해 나가면서 내 안에 주의 마음을 품는 거예요. 한 번 읽을 때와 두 번 읽을 때, 세 번 읽을 때 나의 마음 안에는 주의 마음이 점점 커지는 거예요. 이게 목표가 돼야 돼요. 이게 내가 성경을 읽는 목적이 돼야 돼요. 기도하는 것도 마찬가지. 내가 내 마음에 주의 마음을 품지 아니하면은 도대체 내가 하나님을 가까이 가는 그 이유가 뭔가 싶잖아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자격은 내 안에 성령께서 임하셔서 정말 예수가 내 안에 계신다고 하시는데 그 예수님과 날마다 동행하고자 하는 그 간절한 마음, 그리고 주님의 그 시선, 이 시선을 가져야 내가 남편을 보든 아내를 보든 자녀를 보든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을 보든 긍휼함이 생기고 자비함이 생기고 하지, 주의 마음이 갖고 있지 않으면 우리 그냥 세상의 눈으로 그냥 판단하고 살아갈 수밖에 없죠. 그게 이 자격이에요. 또 하나의 자격은 우리 부자 청년의 이야기인데, 여기서 그냥 말은 이제 이게 우리 마가복음에는 부자 청년이잖아요. 누가복음을 보게 되면 관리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관리. 한 젊은 관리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당시에 관리는 저절로 되는 게 아니거든요. 참 열심히 노력해서 젊은 나이에 그 정도 갔다면 나름대로 열심히 산 거예요. 공부도 열심히 하고 또 나름대로 자수성가해서 남부럽지 않은 그런 자리까지 올라간 거거든요. 놀고 먹은 사람이 아니란 뜻이에요. 이 관리가 예수님께 나와서 물어봅니다. 내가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와, 이런 질문을 한다는 것 자체가 정말 썩 괜찮아요. 마음이 드는 사람이에요. 나름대로의 세상적인 삶을 살아가는데 게을리지도 않고 열심히 노력해서 관리가 됐을 뿐만 아니라 뭘 물어봅니까? 네, 영생을 얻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합니까? 라고 하는 이 진지함도 있어요. 진지함. 여러분, 우리가 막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려고 막 발버둥 치고 막 가다 보면 어느 한쪽을 놓치게 마련이거든요. 영적인 부분을 놓치든지 또 영적인 걸 막 잡으면 세상 것도 놓치기도 하고, 이 두 가지를 같이 가지고 간다는 건 참 쉽지가 않아요. 네, 우리가 믿음이 건강하면 건강할수록 나름대로 이 가정과 또 교회와 일터 이 세 가지를 잘 균형 잡게 간다는 거 참 이거 쉽지 않거든요. 근데 이것이 우리는 또 목적이 돼야 돼요. 이게 잘 같이 가야 되는 것이, 어느 하나만 다 붙잡고 가면 그건 하나님이 바라는 그런 믿음이 아니거든요. 하여튼 이 젊은 청년들은 나름대로 세상적인 삶이나 또 하나님을 향한 영적인 이런 부분들이 관심을 갖고 살아갔어요. 근데 이가 와가지고서는 하나님을 물어보죠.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결론적으로 말한다면 이 사람은 그 영생을 얻었을까요? 아니요. 끝에는 얻지 못했던 이야기가 나와요. 과연 이 사람은 왜, 무엇 때문에 이 영생을 얻는 이 부분에 놓치고 말았을까?
먼저 17절에 보게 되어지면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하는 청년에게 이렇게 말하죠. 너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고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것이 없느니라. 이 부분 안에서 부자 청년인 이 관리가 생각하는 선과 예수님께서 말하는 선의 기준이 다르구나 하는 걸 알 수 있어요. 네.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 선한 선생님이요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가 말하는, 앞에서 말하는 선한 선생님 할 때 선은 그가 생각하고 있는 선이에요. 그냥 나름대로의 남에게 해를 끼치지 않고 자기가 손해보지 않는 한 범위에서 다른 사람들을 돕고 다른 사람들에게 착한 일을 하며 살아가는 것이 그가 생각하는 선의 기준이라는 거죠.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야, 너가 나를 뭐를 어떻게 안다고 나한테 선하다고 얘기를 하느냐. 선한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다 라고 말할 때에 그 선의 기준은 다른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에게, 이 청년에게 알려주고자 하는 그 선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말씀 자체가 선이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거, 그 말씀을 나에 따라서 살아가려고 하는 삶, 이게 하나님 앞에는 가장 귀한 선이에요. 그래서 히브리서 보면은 의의 말씀을 경험해서 지각을 사용해서 하나님의 선악을 구별해라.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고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을 싫어하는지를 잘 분별하는 거. 그때 선악 알 때 선이 그런 거거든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 기뻐하시는 거. 우리는 일반적으로 선이라 하면 항상 그런 쪽으로 가깝죠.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선. 그런데 여러분 그 동물 키워보면 알다시피 동물 세계 안에서도 우리가 선하다, 사람이 선하다 하는 모습들이 종종 보여요. 동물들이 자기 새끼를 키워가는 모습을 보면 야, 정말 사람보다 낫다 할 때 정도가 많지 않아요? 자기 새끼들을 키워가는 거 보면은 와, 진짜 대단해요. 예, 심지어는 자기 어미, 아비, 자기 목숨 버리기까지 하면서 새끼를 이렇게 지키려고 하잖아요. 이런 걸 보면 그 동물 세계 안에도 선이 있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동물을 보고 강아지를 보고 야, 넌 참 선하구나 이렇게 말하지 않잖아요. 예. 그러니까는 우리가 생각하는 선과 하나님이 생각하는 선의 기준은 너무 달라요. 너무 달라요. 자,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이 부자 청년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가 계명을 아냐 이렇게 물어봐요.
계명을 아냐라고 물으면서 10계명 중에 인간에 대한 계명을 얘기하죠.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이거 했냐라고 하는 건데, 이거는 앞에 하나님께서 10계명을 주실 때 4계명까지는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을 향한 계명이고 5계명부터는 인간에 관한 계명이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하나님을 향한 계명 이것까지 이걸 얘기하지 않고 인간에게 향한 계명만 딱 얘기했거든요. 자, 그랬더니 청년이 뭐라 대답합니까? 내가 어렸을 때부터 지켰습니다. 지금 예수님께서는 이 부자 청년에게 없는 것이 하나가 있는 거예요. 없는 거 하나. 정말 열심히 살았고 또 사람에 대한 이런 계명을 잘 지켰는데 뭐가 없는지를 여러분 알 수 있겠어요? 하나님에 대한 관계예요. 하나님에 대한 관계. 이 관계가 지금 이 부자 청년에게는 있지 않으니 예수님은 그거를 얘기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자격 중에 또 하나의 자격이 있다 그러면 하나님과의 정말 친밀한 관계예요. 이 관계가 있지 아니한 채 내가 신앙생활을 한다면 우린 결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한다고 구원을 받는 건가요? 아니요. 구원을 받아서 하나님과 관계를 맺었기 때문에 기도를 하는 거예요. 성경을 수없이 읽으면 우린 구원 받을까요? 아니거든요. 하나님의 내가 믿고 하나님 관계가 있으니까 성경을 뭐요? 읽어 내려가는 거예요. 지금은 하늘나라에 가 계시지만 이어령 교수님이라고, 그 교수님이 신학교에 와가지고서는 성경 강론을 하신 적이 있어요. 근데 그 성경 강론을 할 때에 그 이어령 교수님은 하나님 안 믿었던 상태거든요. 영접하지 않았던 상태거든요. 근데 신학생 앞에 성경을 가르치는 <laughs> 분으로 왔단 말이죠. 이게 말이 되냐 싶을 정도로. 그런데 그게 왜 가능하냐 그러면, 성경을 파헤치는 능력이 뛰어나거든요. 근데 그가 예수님을 영접하는 거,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 것과 성경을 읽고 공부하는 건 다른 개념이라는 말이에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려지는 것과 하나님 앞에 나와서 이렇게 내가 하나님을 위해 선을 행하는 이 일들이 결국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조건이 되진 않아요. 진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조건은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성입니다. 관계성이에요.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냐면 21절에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르시되 네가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어. 다른 거는 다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또 이게 아직 부족하구나. 그게 뭐냐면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자, 여러분 이 말씀을 또 오해할 수 있어요. 이 부자 청년에게 지금 필요한 것이 한 가지가 있는데 자기가 자주성가해서 쌓아놓은 그 많은 재물을 그걸 다 팔아가지고 가난한 자에게 주고 이건가? 이거 남은 거야? 여러분 요것만 생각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와, 난 못해. 이렇게 될걸요 아마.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만약에 지금 이 시간까지 하나님을 안 믿었다고 생각해요. 그러다가 이제 하나님을 믿으려고 하는데 어떻게 하면 하나님 믿을까요? 너가 지금까지 해왔던 모든 거 다 가난한 사람 주고 나를 따라와라. 그러면 여러분들이 따라가겠어요? 쫓아가겠어요? 이 부자 청년의 이 상황, 이 개인적인 이 상황을 우리 무시하면 안 돼요. 우리도 아마 부자 청년 같았으면 절대 못했을 거예요. 뭐가 지금 무엇이 안 됐기 때문에 이걸 못하는 걸까요? 하나님이 부자 청년에게 그냥 강하게 요구하는 걸까요? 그가 자주성가해서 노력해서 쌓은 재물을 다 그냥 가난한 자 줘라 그러면 완전히 이거는 정말이잖아요. 칼 들지 않은 강도 같잖아요. 과연 하나님이 예수님이 그걸 요구하는 것인 걸까요? 아니, 그 뒤에 단어예요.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예수님께서 지금 이 부자 청년에게 무엇이 없는지를 알고 있는 거거든요. 예수님을 자기 앞에 와 있는, 그 앞에 계시는 예수님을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는다면, 정말 영생을 소유하신 분이라고 믿는다면 뭐 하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그 관계성이 정말 있는다면 이게 먼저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나머지 이거는 아무것도 아닌 건데 현재 그 관계가 형성되지 않은 거예요. 이 말씀을 묵상하다 보니까 저도 그게 뭔지 깨달아 예전에 이게 이해가 안 됐었는데 저를 보니까 가능한 거예요. 예전에는 내가 뭐 이런 것도 없지만은 이 말씀을 읽을 때 말도 안 돼 이렇게 읽고 읽고 지나갔던 내용이거든요.
근데 지금 와서 생각해 보면 지금 저는 하나님에 대한, 예수님에 대한 것이 확실하니까 이 자리에 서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 뭐 내가 가진 거 다 내놓을래? 아니면 하나님을 선택할래? 따진다면 저는 그냥 두 말 잔소리 없어요. 그냥 하나님 선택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왜? 내가 쌓았던 그 재물이 아무리 많다 하더라도 그거보다는 내가 하나님 더 중요한 걸 이제는 아니까. 예전에 이 관계가 형성이 되지 않으면은 그럴 수가 없는 거죠. 내가 주님을 언제 봤다고, 언제 알았다고 뭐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건데. 여러분, 자녀들이 부모와 사랑의 관계가 없이 그냥 부모의 말에 따른다면 그건 맹종이에요. 자녀가 부모를 말씀에 따르고 순종하고 하는 그 이유는 부모님과의 사랑의 관계가 있기 때문에, 아들과 또는 부모로서의 자녀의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것이지, 그런 관계가 없이 시키는 대로 하면 그 맹종이고 그럴 수 없는 거죠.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수많은 계명을 얘기를 하지만 그 계명이 내가 나와 관계에 있어서 그 말씀을 죽기 살기로 따라갈 수 있는 그 이유는 무엇이 필요하냐면 하나님과 나의 관계입니다. 그 관계가 없으면 굳이 하나님이 아무리 수많은 말씀을 하더라도 내가 들을 할 이유가 없어요. 그럴 마음도 없고. 결국 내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자격이라고 한다는 것은 내 안에 계시는 하나님과 정말 친밀한 관계 속에서 그분이 말씀하시는 것에 대해 내가 반응을 하나 하는 것에 대한 자격이에요. 오늘 이 말씀이 너가 가진 거 다 팔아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라 라고 하는 예수님의 요구로만 생각한다면은 그 관계가 뭔지 모르는 사람이에요. 지금 요구하는 게 아니고요. 이건 초청하는 거예요. 와서 나를 따르라. 내가 너를 나의 제자로 삼겠다라고 하시는 그 청년을 향한 정말 하늘나라의 초청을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아마 이 청년이 예수님을 그렇게 초청하여 요구를 따랐다고 하면 우리 모든 신학자들이 얘기하는 게 뭐냐면 13번째 제자가 분명히 됐을 거다라고 얘기해요. 이건 요구가 아니라 초청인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수많은 계명을 말씀하잖아요. 우리에게 요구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것에 대한 그것이 얼마나 큰지를 초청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한번 살아보면 이거는 나한테 뭔가 뺏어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채워주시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주시는 복이라는 사실을 우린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야 그 계명을 내가 마음에 품고 뭔가 해보려고 하지, 그렇지 않으면 이건 나한테 죽으라는 거다 뭐 이런 거거든요.
여러분, 우리 교회 안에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세움교회라고 했을 때에 사람들 난 못 죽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아니요. 이거는 죽는 것에 포커스가 있는 게 아니고 사는 것에 포커스가 있어요. 살기 위해서 내가 죽는 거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자꾸만 이렇게 죽는 것이 먼저 가나 봐요. 그래서 이걸 바꾸면 어떨까 생각해요. 예수로 살기 위하여 나는 죽기 위한 세움교회로 하든지, 예수로 살고 나는 죽고 이렇게 바꿀까? 이런 생각도 좀 해요. 왜? 포커스를 자꾸만 죽는 데다 포커스를 맞추니까 난 죽기 싫어 이렇게 되는 건데 아니요. 살기 위해서 죽는 거예요. 살기 위해서 죽는 거예요. 수술대에 올라가면 살기 위해서 내가 마취를 맞으면서 거의 죽은 시체처럼 그렇게 우리 다 맡기는 거잖아요. 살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죽기 위해서 그런 게 아니고. 이런 포기와 내려놓은 건 달라요. 포기, 이 말씀을 보면 다 포기하는구나. 돈도 포기하고 이것도 저것도 포기하고 다 포기하는 거. 아니, 포기하는 내용이 아니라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내려놓음과 포기는 달라요. 내려놓음은 하나님께서 이것을 통해서 이루실 것을 기대하고 맡기는 거예요. 던지는 거예요. 네. 하나님의 부자 청년이 있는 가진 것을 다 빼앗아 뺏는 게 아니고 그렇게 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더 많은 것을 주고자 하시는, 네, 하나님의 뜻이 거기 안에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 갖고 우리 여러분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자격이 나한테 있는가? 두 가지입니다. 과연 나는 그리스도의 마음이 있는가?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내가 가정이나 또 교회나 살아간 삶의 자리에 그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가 하는 부분, 또 하나는 하나님의 관계, 친밀한 관계, 내가 살아가는 모든 순간순간마다 동행하시는 그 하나님과 깊은 관계 속에 여러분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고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신 분들에게는 또 이 두 개가 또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 같이 이 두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고, 내일 예배를 위해서도 한번 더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도하시길 바랍니다.